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무수히 많은 어린 싹들이 돋고 있습니다. 줄기는 털이 없이 아주 맑습니다. 이게 국화과의 도깨비 바늘입니다. 네, 마침 주변에 열매가 남아 있어서 따봤는데요. 이게 도깨비 바늘 열매입니다. 가막사리가 좀 비슷한데요. 가막사리는 열매 끝이 벌어져 있습니다. 네, 이 도깨비 바늘 나물과 약재로 좋습니다. 지금 순이 연해서 나물로 좋을 때입니다. 이렇게 뜯어서 이용하는데요. 독성이 없고 향긋하고 나물 맛이 아주 좋습니다. 데쳐서 무침이나 된장국, 튀김 등으로 이용하고요. 발효액을 만들어 이용해도 좋습니다. 네, 한방에서 귀침초란 약재로 씁니다. 도깨비 바늘풀이란 뜻입니다. 맛은 쓰고 평한 성질이며 독성이 없습니다. 좀 더 자라면 전초를 채취해서 그늘에 말려 약재로 이용합니다. 또 8월에 피는 노란 꽃송이를 따서 차 재료나 담금주를 담가도 좋습니다. 네, 이 약초는 피를 맑게 하고요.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혈압을 낮춰주고 맥이 약한 팔다리에 힘이 생기게 해줍니다. 몸속 어혈을 풀며 부종을 가라앉히고요. 혈액 속 고지혈과 혈전을 낮춰줍니다. 또한 당 수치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당뇨에도 효과가 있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약재입니다. 네, 해독작용이 뛰어나고 간에 좋아서 간염, 급성 간염 등 간질환을 개선합니다. 또한 항염증 작용이 현저합니다. 전립선염, 신장염, 기관지염, 충수염 등 각종 염증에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진통작용이 있어서 위통, 복통과 편두통, 인후종통, 풍습으로 인한 관절통, 요통을 가라앉혀줍니다. 네, 그 밖에도 백반증, 아토피, 버짐, 옴, 부스럼, 종기 등 피부병에 아주 좋습니다. 특히 백반증에 이 도깨비바늘 꽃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요즘 나물과 차로 이용하면 좋은데요. 생채로 먹어도 좋습니다. 담금주나 발효액 등으로 수시로 이용해도 좋은 약초입니다. 약재는 말린 것을 하루 기준 15 내지 30g, 신선한 생초는 30 내지 60g을 달여서 이용합니다. 오늘 나물맛 좋고 약효도 좋은 도깨비바늘 귀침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